그러면 도대체 열 생산이 피엠 먹고 나서 다섯 배가 높은 거하고 변비가 발생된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? 열이 발생했을 때 열 조절을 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. 열 있는 것은요, 열을 조절하기 위해서 물이 필요한 거예요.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있는 것이 물입니다. 왜 이렇게 많은 물이 필요할까? 바로 열 때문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, 열받아 이럴 때는요, 냉수 마시고 속 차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피엠 식품은 먹으면 활성화된 영양소이기 때문에 활성된 열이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됩니다. 이 열의 압력에 의해서 호전 반응이 발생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 열을 조절해야 돼. 가뜩이나 물도 잘 안 마시는데 이 물 가지고 열을 조절하느라고 사용되면서 밖으로 나갈 물이 없는 거예요. 변비가 생긴 거죠.